서로가 지금 어떤 반응이냐? 아, 우리 질 거야.
<laughs> 서로가 우리 질 거야.
아, 레앙한테 먹힐 거야.
아, 레앙한테 먹힐 거야.
그리고 케인한테 먹힐 거야.
아, 그러네.
서로 서로. 그러니까 부상자가 일단 기본적으로 토트넘은 많아서 일단은 미드필더 라인을 구성할 수가 좀 없어요.
호이비에르 경고 누적 징계.
호이비에르도 경고 누적이죠.
말해야 되겠다.
근데 더 짠한 건 AC 밀란은 뭐 부상자가 많다고는 하지만 원래 지금
네.
<laughs> 원래 이상하다.
이상하니까. <laughs> 원래 이상해 지금.
어떻게 하니까 요 경기 어떻게?
주무시는 게 <laughs>
자, 이번 주가 무슨 주죠?
챔피언스리그가 있죠.
아, 유럽 챔피언스리그 16강 주입니다.
네.
예. 요것도 그래서 저희가 이제 프리뷰를 해봐야 되는데, 자, 지읒밥 대전이 열립니다. <laughs> 지읒밥 대전.
네.
<laughs> 예, AC 밀란과 토트넘.
네.
아, 요거 정말 엄청난 대전입니다. 예, 요거 일단 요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그 둘 다 최근에 보면 둘 다 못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 동시간대에 펼쳐지는 경기도 있잖아요.
네네네.
바이에른 뮌헨과 파리 생제르맹.
아, 그렇죠.
수준 차이가 좀 날 것 같다.
<laughs> 어차피 그 5시에 열리지 않습니까?
그쵸? 똑같은 경기긴 한데.
그럼 많은 분들에게 일단은 파리와 바이에른 뮌헨을 추천해 주시는 겁니까? 그 경기 봐라.
아, 그렇긴 한데 관심이 있는 건 요 경기시겠죠. 토트넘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아, 지읒밥인데?
<laughs> 근데 이제 보면 서로가 지금 어떤 반응이냐? 아, 우리 질 거야.
<laughs> 아, 서로가 우리 질 거야.
아, 레앙한테 먹힐 거야.
아, 레앙한테 먹힐 거야.
그리고 케인한테 먹힐 거야.
아, 그러네.
서로 서로.
아, 지루도 있는데 왜? 그래도 레앙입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레앙이긴 하죠.
아, 레앙이. 아, 밀란의 팬심은 아하.
아무래도 좀 파괴력 있는 선수는. 그렇죠.
아, 좋습니다. 어떻게 하니까 요 경기 어떻게
주무시는 게 <laughs> 왜냐면 누가 봐도 이게 정말 재밌거나 정말 난타전이거나
주무시는 게.
<laughs>
아니면 정말 지루한 지리한 공방전이 펼쳐지는 거거든.
아, 약간 극으로 갈 거다.
극과 극으로 가는
그러니까 뭐
아,
거지.
완전히 그냥
재밌거나 아니면
정말 막 난타전 골 많이 넣고 막 이런 재미가 나오거나 아니면 정말 둘 다 아우 저 새끼들 저 새끼들 이런 소리가 나올 수가 있다고.
난타전으로 하거나 찌리별려
그거를 굳이 새벽에 일어나서 봐야 되느냐.
하이라이트 봐라.
요거는 좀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지 우리가.
아하, 고민해야 된다.
그렇지.
예, 예. 이렇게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관전 포인트가 좀 있다면.
네. 일단 뭐 부상자가 둘 다 좀 많습니다.
아, 많다.
특히 토트넘이 부상자가 좀 심각하죠.
심각하죠.
네, 벤탄쿠르가 결국 시즌 아웃을 당했고요.
하, 진짜 큰일 났습니다.
그리고 세세뇽도 한 달 부상, 요리스도 한 달 이상 부상. 지금 로메로는 이제 챔피언스리그에 나오겠지만, 이제 나오지만 비수마도 부상.
그렇죠. 비수마도 부상.
그러니까 부상자가 일단 기본적으로 토트넘은 많아서 일단은 미드필더 라인을 구성할 수가 좀 없어요.
호이비에르 경고 누적 징계.
호이비에르도 경고 누적이죠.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laughs> 내 말이 나올 사람이 손흥민밖에 없는 거야. 여기.
<laughs>
손흥민 케인밖에 없는 거야 지금 저팀.
손흥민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미드필더 라인에 <clears throat> 두 명 있어요. 중앙 미드필더가 사르와 스킵 둘 있거든요.
아씨, 보지 말아야 되겠다.
근데 더 짠한 건 AC 밀란은 뭐 부상자가 많다고는 하지만 원래 지금 이상하니까.
네.
원래 이상하다.
<laughs> 원래 이상해 지금.
사르하고 스킵밖에 없다.
그렇죠. 그래서 무조건 사르랑 스킵이 나올 건데 웬만해서는 뭐 손흥민을 미드필더로 내리는 거 아닌 이상
그쵸. 없어, 없어.
스킵해 그냥.
<laughs> 그렇게 나올 건데 과연 이게 경기가 될까 라고 생각하지만 AC 밀란도 만만치 않다.
아하.
특히나 베나세르가 못 나오거든요.
아하, 그렇죠.
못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베나세르가 못 나왔을 때 이 AC 밀란의 경기력이 좀 심각하고 그리고 이제 골키퍼 쪽에 매냥이 이제 없어서 거의 매경기 실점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매냥이 이번에 복귀하는 것이 아니냐 했는데 이번까지는 좀 복귀가 어렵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매냥도 없고 지난 경기는 딱 클린 시트 한번 했죠.
근데 직전 경기에 실점했나 직전에? 그래
토리노 1대0.
토리노전에.
뭐
토리노잖아. 그 전에 토리노한테 1대0으로 이기기 전에 7경기 동안 승리가 없었잖아.
연속. 네.
4연패 포함해서 2무 5패인가 그래. 밀란도. 약간 똥 대 똥이야.
지루한 경기가 될 테니까.
<laughs>
<laughs>
그래 지루한 경기가 될 거야.
그러니까 그 매냥 대신 나오고 있는 타타르 사르가 있거든요. 그 선수가 어떤 느낌이냐면 반사신경이 좀 느려요.
아하.
그래서 우리가 다 지난주에 레스터 시티전에서 포스터가 약간 느렸잖아요. 그게 뭐 강력한 슈팅도 아니고 좀 그런데 슈팅이 지나가고 나서 몸 던지고 이런 느낌입니다.
똑같아. 와. 아니 어떻게 진짜 하나를 못 막냐 포스터는.
<laughs>
그런데 지금 밀란도 똑같다.
비슷하죠. 비슷하죠. 딱 비슷하죠. 그래서 아마 요 경기 그리고 토모리 있잖아요.
아, 터버리.
토모리도 지금 부상 중이라서 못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이거 경기 취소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그래서 이번 경기에 일단은 퀄리티는 보장 못한다.
아. 아니 보장 못한다가 아니라 뭐뭐 할 수 없다 캔낫보다는 그냥 보지 마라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스킵하는 게 낫지 않느냐.
지금. 아, 스킵하는 게 낫다.
요런 거는 스킵하시는 게.
<laughs>
아 피곤하시잖아요. <laughs> 연초에 이렇게도 일도 열심히 다 하시는데.
아니 뭐 부버지는 어디서 그랬어?
네.
손흥민을 미들로 빼는 방법이 좋다.
아우.
미쳤구나 이제.
<laughs> 네.
<laughs> 미쳤구나.
이상한 데 가서 <laughs> 그런 거야? 왜 그러는 거야, 그요?
아니 오히려 그러려면 다이어를 올리는 게 낫지. 만약 그렇게 진짜 한다 그러면 다이어를 수미를 쓸 수는
뭐 그렇게 한다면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여기 누가 말씀하셨는데 로얄도 미들로 써보니까 어떻게 했냐 그런
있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죠.
거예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그래 그냥 다 써봐.
여러 가지 뭐 해보시죠.
그래.
도어티도 한번 나온 적이 있거든 옛날에.
아 그래.
그런 것처럼.
로얄도 한번 나와서 은근슬쩍 한번 잘할 수도 있잖아
다 써봅시다 그냥.
그렇죠.
또.
그러니까 이제 이 경기는 그러다 보니까 콘테 감독의 유연함이 좀 필요하죠. 토트넘 입장에서는.
유연합니까 근데?
그렇지가 않아서 문제죠.
지금 심신이 안 좋으신데 여러 가지 생각하시는 게 좀 이상한 거야.
그래서
말이 안 되지 그거.
그러니까 이 쓸 선수가 없으면 보통 이제 감독이 약간의 변화를 주잖아요. 뭐 지난 새벽에 있었던 맨유전에서 베호르스트 공미로 쓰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와, 후반전에 베로스트를 내려서 와, 나 이야, 테나보네 놀랬다.
그쵸. 공미로 쓰니까 그걸로 이겼잖아요.
야, 이걸 그렇게 쓴 래시포드 올리고.
그런 것처럼 뭔가 그 유연함이 있어야 되는데 콘테 감독이 지금까지 보여준 건 그런 모습 못 보여줄 것 같고 우리가 예상하는 사르스킵 라인으로 나와서 답답할 것 같다.
자, 몇 대 몇?
저는 얘기했잖아요. 완전 골이 많이 나거나.
아, 그래도 한번 얘기해 주지 알았어요. 알았는데 그렇게 시원하게 갑시다.
저 1대1만 생각할게요.
1대1, 1대1,
1대1.
1대1. 저는 한 3대1. 밀란.
3대 3대 1 밀란승?
밀란. 1. 승리. 예.
오, 좋습니다. 아, 요거 짧게 요거는 그러면 파리하고 뮌헨.
예.
요거는 지금 마네는 못 나오죠? 바이에른 뮌헨은?
마네도 못 나오고 이제 파리 생제르맹은 음바페가 못 나올 가능성이 있죠.
근데 아직 얘기가 있던데 나온다는
음바페는 뭐 왔다 갔다 뭐.
예.
말도 있어가지고.
벤치에서 스타트한다는 얘기가 좀 유력하긴 해요.
어떨 것 같아요? 이 경기의 어떤 포인트는 뭘까요? 지금 파리는 최근에 왜 이렇게 못해?
그러니까 파리 생제르맹도 최근에 이제 부침을 좀 겪고 있는 게 이게 그쵸.
2연패.
특히나 음바페가 좀 빠지면서 앞쪽에 스피드가 좀 부족해요. 그러니까 네이마르와 메시가 공존할 때 어쨌든 누군가는 앞으로 뛰어가줘야 되잖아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그 선수가 없으니까 사실 삥삥 볼만 돌리다 끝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그 갈티에 감독이 어떤 인터뷰를 받았냐면 3백으로 바꾸는 건 어떠냐.
어허. 아, 쓰리백.
왜냐면 오른쪽에 하키미, 왼쪽에 누누 두 명이 있으니까 두 명의 선수를 올려서 그쵸.
워낙 공격적인 선수들이니까.
공격수처럼 쓰는 게 어떠냐.
음바페가 안 좋은 상태에서.
그랬더니 갈티에가 3백을 실제로 썼던 적이 있거든요.
어허.
그것도 고려하고 있다.
오케이.
이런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어때요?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아마 지금 뭐
이번 시즌 사실 공식 경기 패배가 한 번밖에 없잖아요.
그쵸.
딱 한 번. 모든 대회 통틀어서.
예, 예. 그래서 일단 바이에른 뮌헨은 일단은 이 뭐랄까 상승세에 있는 팀이긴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칸셀루가 가면서 칸셀루가 나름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칸셀루가 오른쪽에서 일단 칸셀루가 뛰고 싶어 했고 그 오른쪽에서 뛰게 하니까 어쨌든 크로스를 많이 올려주고 있는데 이 크로스가 또 잘 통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포인트 중에 하나가 그게 될 수가 있는 거죠. 파리 생제르맹이 이 3백을 쓰면서 윙백을 올릴 때 그 공간으로 칸셀루가 들어갈 수 있느냐.
아하.
요게 좀 될 수가 있다.
아, 이 경기를 어떻게 봐야 됩니까?
아니 뭐 심심하시면 보시는데 <laughs> 새벽에. 아니 그래도 이제 뮌헨 팬들께서는 또
네.
아, 예, 예.
무패행진에 대한 기대감이 어쨌든 패배 그 기대감도 있으실 수 하니까
그쵸, 그쵸. 예.
뭐라는 거예요, 자꾸 그거.
아니 보셔도 좋다고 지금 <laughs> 보셔도 좋고. 근데 이 경기 어쨌든 뭐 음바페가 나오냐 못 나오냐에 따라서 경기 결과가 확 달라질 것 같아가지고.
아, 그럴 가능성이 높죠.
그쵸.
예.
그럴 가능성이 높죠.
그럴 가능성이 높지.
음바페가 나온다고 하면 보시고 <laughs> 음바페가 명단에
음.
음바페 안 나오면은 그냥 뮌헨이 이길 것 같다?
없다.
음.
뮌헨일 것 같아요. 예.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저도 바이에른 뮌헨이 이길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요건 두 분이 일치를 하네요. 예.
파리 생제르맹 요즘 너무 불안해갖고.
어허.
예.
좋습니다. 그러면 요게 이제 수요일 새벽 5시죠?
네.
동시간에 밀란하고 토트넘, 파리하고 뮌헨 경기 하는데 바이에른 뮌헨 경기 보시면서 밀란 토트넘 경기는 문자 중계로 보세요.
네.
아니면 6시쯤 일어나시면 되잖아.
아, 6시?
후반 한 20분쯤에 그때 음바페가 나올 수도 있어.
아, 후반전.
아, 예, 예.
<laughs> 벤치에 있을 수 있으니까. 그때 보시면.
예.
예.
예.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네.
예, 오늘 이렇게 정리해보죠.
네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볼게요.
네.